그치, 그치. 음. 할게요. 하나, 둘. 그 얘기를 먼저 하기 전에 우리가 지역의 아이들도 사실은 이제 바라보는 시선이 좀 남달라졌죠.
네.
우리 아이만 보지 마시고 이 지역의 아이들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는데 그 얘기를 좀 할까요?
네. 일단 저희도 처음에 왔을 때는 우리 유학생들 누구누구지? 딱 요것만 생각했어요. 누구 몇 학년에 누구 있고 누구 있고 요렇게만 생각했고 아마 어머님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거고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저도 몰랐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는 든 사람이잖아요. 근데 든, 사- 든 자리는 몰라도 난 자리는 안다고. 그러니까 우리가 있다가 간 이 빈자리가 기존에 있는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허한 느낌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. 그리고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이제 많이 말씀을 해주셨어요. 이 지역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가정들이 어, 많아요. 왜냐하면 서울은 만약에 삼십 명 중에 한두 가정이 그랬다면 여기는 뭐 열, 열 명 중에서 일곱, 여덟 가구가 그렇게 좀 다양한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인지가 좀 필요하고요. 학교에서 행사가 있거나 무슨 일이 있었을 때 학부모들이 찾아오는 것이 아무도 없었어요. 그러니까 아무, 어떤 부모님도 오시지 않았는데 지금 이렇게 농촌 유학이 오, 그 활성화되면서 유학을 오신 학부모님들은 어쨌든 일을 그만두시고 쉬시고 오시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러니까 학교 행사가 있으면 다 참여를 하시는 거예요. 아이들이 처음에는 와, 엄마들이 오셔서 되게 많아서 좋다라는 느낌을 받다가 그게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반복되다 보니까 우리 엄마 아빠는 왜 안 와?
아, 그래요?
가 되는 거예요. 어.
못 들었어. 어.
우리가 운동회도 하고 했었거든요. 근데 거기서도 이제 참여율이 너무 저조하시니까 저희는 학교 선생님들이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셨어요. 그래서 오세요, 오세요 전화 다 돌리셔가지고 아, 많이 그래도 나중에 참석하셨거든요. 근데 그분들이 불편함을 느끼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희도 몰랐는데 그냥 그런 것들을 좀 미리 내가 알았더라면 좀 더 배려할 수 있었던 부분들을 놓쳤구나. 아이들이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. 그다음에 아이들도 와서 나 육 개월 후에 갈 거야, 나 일 년 후에 갈 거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이들이 잘 몰라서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가정에서부터 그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사실 아이도 학교에 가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그걸 듣는 사람의 입장을 좀 잘 헤아릴 수 있도록 가정에서 좀 지도를 해주시면 아이들이 서로 좀 상처를 덜 받아요. 하지만 또 이런 부분만 있는 건 아니에요. 아이들이 서로 시너지를 내면서 어, 저 아이는 이렇구나, 이 아이는 이런 것들이 있구나라고 하면서 서로에게 배우고 도움이 되고 이런 것들도 필요하거든요.
저도 그냥 경험을 하나 말씀드리면 저희 반에 남자아이가 한 명 있었어요. 구례 이제 지역 아이가 여자애들 네 명과 남자아이 한 명. 그리고 이제 저희 아들을 포함해서 두 명의 남자아이가 유학을 왔고 공교롭게도 모두 혁자 돌림이어서 쓰리혁이라고 해서 무척 사이좋게 지냈어요, 아이들이.
제가 이제 구례 혁이를 최근에 집으로 데리고 오기 시작을 했거든요. 매번 이제 이 친구는 방과후도 안 하고 집에 간다고 했고 엄마도 바쁘시고 그래서 맨날 집에 가서 혼자 핸드폰을 한다는 얘기를 들었었어요. 그래서 이 친구를 우리 집으로 올래? 그랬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그리고 왔어요. 그때 이제 여러 가지를 얘기를 해봤는데 너 유학생들 온다고 그랬을 때 처음엔 어땠어? 그랬더니 처음엔 별로였죠 이래요. 왜? 그랬더니 안 친해질 것 같아서요. 이렇게 얘기해요. 그러니까 당연히 얘네들은 갈 아이들, 우리는 어, 있는 아이들 뭐 쟤네랑 친해지겠어? 라고 했는데 친해졌고 저희 아들이 남는 거예요. 이 친구의 생각엔 다 갈 거라고 생각했지. 농촌 생활 바쁘신 엄마들이 아이를 충분히 여유 있게 돌봐주지 못하고 있었는데 친구도 없어 심지어. 그런데 친구가 생겼고 그 친구네 집에 가는 걸 얘가 좋아해서 다음에 자전거 타고 갈게요. 뭐 자고 가도 돼요? 뭐 이렇게 물어보거든요. 그 친구가 생겼다는 경험을 하는 거예요. 아, 그 친구 때문에 제가 구례 생활이 괜찮았다. 그리고 이 친구 때문에 구례 남기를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굉장히 큰 의미를 갖게 된 친구인데 강혁이는 안 가잖아요. 너 육 학년 땐 갈 거야? 뭐 이렇게 계속 물어봐요. 그리고 이 어머님이 저한테 아, 우리 아들한테 구세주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. 나는 아, 구례 오길 잘했다. 그리고 이제 내년에는 조금 다른 기회를 좀 경험하게 해줘야겠다. 그리고 이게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전문 직업을 갖고 있어서가 아니라
어, 상대적으로 어떤 학습에 대한 도움도 많이 못 받았고, 그리고 학원이나 이런 게 없어요. 아예 인프라가 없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손해를 보고 있는 거죠. 어떻게 보면 그 아이들이 어, 학습적인 것이 조금 부족한 부분들이 보여서 이제 그런 부분들은 도와줄 수 있으면 제가 좀 도와주고 싶다. 저는 이제 영어를 가르쳤던 사람이니까 그런 마음으로 한 발짝 다가갔는데, 사실 실제로 저희 그 육 학년 친구 남자아이 두 명이 어, 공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가졌어요. 음, 그래서 공부를 하고 싶은데 어, 배울 곳이 없다라고 해서 저한테 에스오에스를 본인들이 직접. 음, 저 이거 굉장히 큰 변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파닉스 캠프, 영어 캠프를 해줬었어요. 여름방학에. 그 한 일주일 정도 됐었는데 그때 아이들이 영어를 배우고 싶다는 그 생각이 들었나 봐요. 그래서 그 친구들 제가 가기 전날까지 이제 봐주기로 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있는 동안에 이 아이한테 제 지식을 전달해 주는 게 아니고 저는 얘한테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게 목적이었어요. 그래서 글을 읽을 때 이렇게 읽고 영어 문장을 읽을 때 이렇게 읽는 거야. 글을 읽는 법, 그리고 너가 스스로 채점하는 법. 너 채점 어떻게 하는지 알아? 응. 해답지 펴서 몇 쪽인지 보고 채점 스스로 하는 거야. 그리고 틀린 거 해설지 보고 하는 거야. 혼자 공부하는 법을 배워야 돼. 여기서는 그 방법밖에 없어. 근데 그 아이들이 뭐라고 하냐면, 선생님 저 이렇게 배워본 적이 없어요. 어, 누가 저한테 이렇게 설명해 준 적이 없어요. 아, 이거 들었는데 이게 이거였어요. 그랬더니 갑자기 선생님 저 국어책도 가져왔는데요? 이러는 거야.
감동이다. 음.
그런 부분들의 차이, 격차들을 줄여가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있는 동안은 좀 그런 노력을 전 기울였던 것 같아요. 어, 지금 이제 한 학부모가 어쨌든 제가 먼저 시작한 것이 그 뒤에 뒤에 학부모님들도 지금 제가 가고 나면 자리가 비잖아요. 그것들을 나는 이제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냥 애들 문제집 봐주는 거 정도는 할 수 있는데요 하시는 분도 계세요. 음.
그 저는 이 굉장히 놀랐던 거는 학부모님들의 인적 자원이 굉장히 훌륭하세요. 내려오신 엄마들이 전문적인 직업을 갖고 계셨던 분도 계시고 이 개개인이 갖고 있는 좋은 재능들이 있으세요. 손재주가 있는 분도 있고 뭐 다른 능력이 있는 분들도 계시, 있으시고 그 재능들과 이런 인적 자원이 그냥 이렇게 흘러가 버리는 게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걸 어떻게 모아서 뭘 할까라고 이제 계속 저는 그런 고민을 좀 했었는데, 그리고 이 한 명에게라도 영향을 주고 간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. 유학생만 경험하는 게 아니라 유학생들이 오니 낯선 그룹들이 나타났는데 그냥 나의 삶을 흔들어 놓고 가는 것이 아니라 어? 그들이 왔을 때 이게 참 좋았었지. 이거 나 그때 이런 거 해봤어. 이런 경험을 하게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좀 이렇게 강하게 들었었어요. 그리고 이제 저는 지은 어머님한테 되게 감동적이었다고 했던 것 중에 하나는 재능 기부도 열심히 하셨지만 장학금도 마련하셨어요. <laughs> 이 얘기는 많이 자랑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뭐 선한 영향력 이런 얘기가 좀 상투적이긴 하지만 일단 내려올 땐 너무 막막하니까 내 생각만 할 것이고, 근데 내가 조금만 돌아보면 우리 지역 아이들이 내 자녀의 친구들이거든요.
저는 이제 원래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뭐 이렇게 뭐 활동을 하고 있었던 사람이니까 조금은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니까 이 소식을 좀 알려보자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실제로 이 친구들이 굉장히 순수하고 착하고 그런 친구들이고 굉장히 그리고 똑똑해요, 아이들이. 그런데 참 환경이라든지 어떤, 어, 부모의 가정 환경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본인의 삶이 그 특히 학생으로서 학업을 지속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이는 그런 일들이 종종 발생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면 학업을 정진하라는 의미로 학교에다가 이제 장학금을 좀 기증할 수 있을까요?를 여쭤봤더니 가능하다고 하셔가지고 그러면 제가 짧은 에세이를 좀 써보겠습니다 라고 해서 저도 이제 글 쓰는 사람이니까 어, 총 금액이 한 이백칠십만 원 정도가 모였고, 그 유학생들을 제외하고 원래 구례에 살고 있는 친구들이 열여덟 명이에요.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각 십오만 원씩 장학금이 지급이 돼요. 좀 적지 않을까요? 그랬더니 교장 선생님께서 이게 모든 아이한테 혜택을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, 그리고 본인이 학부모들한테 이야기할 때도 누구는 받고 누구는 못 받는 것보다는 그렇게 전달을 해야 이게 어, 의미가 있을 것 같다고 말씀을 하셨고, 그리고 여기 지역에서 어, 뭐 지역자치단체나 이런 데서 받는 지원금이나 장학금이 뭐 칠만 원? 십만 원 이 정도 수준이래요. 십오만 원이면 굉장히 큰 거라고 하시더라고요. 네. 사실 생각해보면 여기에 그 제가 모든 금액을 다 댄 게 아니라 저는 이제 글을 써서 기부를 했고 그것에 대해서 수익금을 이제 다 기부를 해주신 거잖아요. 여기에 동참을 해주신 학부모님들이 그거 자체만으로도 함께 해주신 거예요. 그러니까 그게 내가 한 게 없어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뭘 하자고 했을 때 같이 동참해 주시는 그거 자체만으로도 되게 힘이 되거든요. 이 농촌유학 오시는 학부모님들이 다 착하세요. 그래서 거절하시는 분들 거의 못 봤어요. 저는 다 거의 대부분 동참을 해주시더라고요. 저희 학교는 승마교육이 있는데 승마교육을 오 회를 학교에서 차량 지원을 해서 하고 나머지 오 회는 이제 각 가정에 쿠폰으로 주시면서 이걸 각 가정에서 알아서 주말을 이용해서 사용을 하라고 하셨어요. 근데 그때 학교에서 뭐라고 하셨냐면 지역의 아이들이 못 갈 수 있으니까 그 친구들을 같이 카풀을 해서 가져오실 수 있나요? 음, 그 이야기를 했을 때 다들 오케이를 하셔서 다 삼, 삼, 오 한 명씩 다 껴서 갔어요.
저는 돌아보니 참 아쉬운 게 많아요. 그러니까 뭐 중동초는 학부모님들도 열의가 있었고 선생님들도 열의가 있었고 뭔가 이렇게 잘 맞아 돌아갔던 것 같아요. 근데 모든 학교가 그런 건 아니에요. 사실 이제 뭐 방법을 잘 못 찾을 수는 있어요. 그리고 방법을 제시했을 때 학교로부터 거절을 당하는 경험을 받을 수도 있어요. 이게 나는 선의이지만 뭐 학교에서는 부담을 느낄 수도 있는 거고, 그래서 이 적정한 선을 찾는 게 좀 중요하고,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이게 학교와 교사의 뭐 그리고 이제 학부모의 이런 역량의 차이 때문에 격차가 벌어지지 않으면 어떨까 이런 고민을 잠깐 해봤어요.
저도 이제 있으면서 일 년 반 동안 못했던 거가 뭐냐면 이걸 매뉴얼화하지 못했어요. 그러니까 저는 이 매뉴얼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교육청도 없어요. <laughs> 학교도 없어요. 그래서 사실 저희도 몰랐던 부분들을 학교 선생님이 한마디 해주신 거거든요. 그거 저희도 귀담아 들은 거고, 어, 매뉴얼이 좀 생겼으면 좋겠다. 뭐 새로 농촌 유학에 왔을 때 이렇게 이렇게 대처하시면 됩니다라는 교사 교육 먼저 이루어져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왔을 때 이런 정보를 알려줄 수 있는 학부모회가 있어야 될 것 같고요. 아이들은 너무 잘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 두 가지를 교육지원청 또 교육청에서 좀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, 네, 그런 생각이 좀 있어요.
그리고 유학생이 바뀌든 누가 왔다 가든 줄든 많아지든 방식, 운영 방식이 좀 균질화되면 더 좋겠다.
이 시스템적인 것들이 좀 보완이 된다라고 하면 이 서울 아이들에게 시골 경험은 정말 꼭 필요한 경험인 것 같아요.
저도 가장 두려운 건 이렇게 우리 초기에 이 제도를 활용해서 교육을 시키는 우리 학부모들이 마음껏 행복해하고 난 이후에 이 이후에 이런 프로그램이 해보니까 피곤해 이런 생각으로 사라지거나 그렇게 되면 더 많은 기회를 누려야 될 아이들한테서 그 기회를 뺏는 거기 때문에 이건 어른들의 좀 책임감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사실 행정하시는 분들도 좀 귀찮은 일이 많죠. 새로운 농촌 유학을 온 부모들의 주거 문제까지 고민을 해야 하고 에듀택시나 이제 그 교통 문제까지 해결을 해야 되고 안 하던 일을 하시는 건 맞습니다. 그래서 그 노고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정말 고생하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근데 이게 문제가 된다고 해서 아, 이 제도는 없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별로 많진 않겠지만 이 학부모들을 어떻게 영리하게 <laughs> 이용해서 <laughs> 학교의 일원으로 받아들이고 또 지역의 일원으로 받아들일 것인가 이런 고민들을 좀 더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총평.
네.
아니 그래도 좋은 점만 얘기했잖아. 아쉬운 점 하나만 얘기할까요?
어, 아쉬운 점, 지금 가야 되는 거? <laughs>
아쉽다.
진짜 아쉽다.
이 정도의 마음의 준비가 돼 있으면 꼭 오세요. <laughs>
일단 엄마도 좀 성장하고 싶다. 그리고 아이와 가까워지고 싶다. 이런 어머님들 꼭 오셔야 돼요. 네, 정말 저도 여기 와서 아이들이랑 굉장히 가까워졌거든요. 아이의 하루하루 그리고 아이의 일상을 같이 나눌 수 있고요. 아이의 시간을 같이 할 수 있어요. 시간마다 분마다 무슨 생각을 하고 어떤 표정인지를 훨씬 더 가까이 볼 수 있어요.
좋은 거 맞아요?
어, 너무 좋은데 저는?
<laughs> 나 좀 거리 두고 싶은데?
아, 각자 아이들이 방에 들어가 있다 그러면 이제 좀 시골로 데리고 오시는 경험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러네. 서로 굉장히 의지하게 됩니다. <laughs>
네, 맞아요. 이, 이 고립감이 있거든요. <laughs>
이러려면, 이런 생각이라면 가급적 오지 마시라.
약간 제주도 한 달 살기 느낌이다. 그러면은 실망하실 수 있어요.
참 말 잘해. <laughs>
제주도 한 달 살기라고 하면 우리 그 굉장히 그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체험을 막 하고 그 다음에 사진 엄청 찍고 <laughs> 예쁜 데 가고 이런 거 생각하셨다라고 하면 그건 아니에요. 생활 속에서 불편함도 느껴보고 그렇게 어, 생활을 함께 하시는 삶을 원하신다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내가 섭외를 너무 잘했어. <laughs> 너무 잘했어. <laughs> 일단 구례에서 일 년 반 생활하시면서 너무 고생하셨고 또 행복하셨고 저도 덕분에 많이 의지가 됐었고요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좀 가이드가 되셨으면 좋겠고, 지역이 작아서 정말 공동체 같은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. 그래서 힘 닿는 데까지 응원하고 도와드리겠습니다. 일단 화이팅입니다.
응원합니다.
응원합니다.
네. <laughs> 그러면 어, 구례로 오세요.
엔딩. 오세요. <laughs> 잘 가요.
<laughs> 잘 있어.
하나, 둘.